워크래프트 1편이 리마스터 되는 날이 왔습니다. 워크래프트 1편이 처음 발매했을 때가 94년도인데 이때 저희 집이 운이 좋게도 얼리 어답터 집안이라 당시 PC가 있어서 출시 당시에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를 처음 플레이한 건데 당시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이때는 마우스로 유닛을 드래그해서 한 번에 지정하는 기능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유닛을 일사불란하게 컨트롤하려면 엄청나게 빠르게 컨트롤해야 하는데 당시에는 프로게이머처럼 손을 현란하게 초고속으로 움직이는 컨트롤 방법이 아예 없던 시기라서 저는 그렇게 할 생각도 못하고 작은 손으로 유닛을 한 땀 한 땀 옮겼던 기억이 나네요. 처음 몇몇 미션은 전투가 거의 없어서 난이도가 매우 쉬운 편입니다. 여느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 그렇듯이 초반 미션은 건물 건설 방법, 자원 채취 등등 아주 간단한 것을 알려주고 후반에 가서야 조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아무튼 그래도 당시에는 드래그 없이 유닛을 하나씩 옮기다 보니까 절대로 컴퓨터를 이길 수는 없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능력치는 비슷한데 내 유닛은 하나씩 계속 옮기고 적 유닛은 우르르 몰려다니니 절대로 이길 수가 없었죠. 그렇게 몇 년을 방치를 하다가 이후에 shift 클릭을 통해서 유닛을 최대 4개까지 동시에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 당시엔 진짜 불을 발견한 원숭이 마냥 신났던 기억이 나네요. 그랬던 게임이 지금 리마스터가 되면서 드래그도 지원되고 최대 12기까지 유닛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대 지정도 되고요. 첫 번째 미션은 튜토리얼 미션입니다. 간단하게 농장과 병영을 건설하는 게 주 목표인 미션입니다. 이 미션을 통해서 어떤 자원이 게임에서 사용되고 수집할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 자체가 처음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튜토리얼 미션이 아주 간단하면서도 쉽게 게임 룰을 알려줄 수 있는 것 같네요. 뭐야, 이거 다 하니까 터지네 그냥. 1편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건물을 지을 때 그냥 아무데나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로를 꼭 깔아야지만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특징이죠. 요즘 게임에 이런 건 없잖아. 약간 스타로 치면은 pylon 같은 느낌이겠다. 그러면 이제 농장 6개만 건설하면 끝나기 때문에 이제 요걸로 완성만 하면 끝나겠죠. 되게 빨리 짓네. 클리어.
두 번째 미션부터는 간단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이번 미션에서는 적군의 기지가 있는 건 아니고 맵에 바퀴벌레처럼 퍼져 있는 human 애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첫 번째 미션과 마찬가지로 tutorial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가볼게요. 뭐야, 뭐 먼저 쳐들어오네. 아, 이거 AI가 너무 안 좋다. 왜 이렇게 공격을 바로바로 못하지 애들이. 아, 개손해봤죠. 옛날 게임이라서 아직 그거는 수정이 안 됐나봐. 이게 그래픽만 remaster해서 나오고. 얘네만 잡으면 끝날 것 같은데? 더 있나? 왠지 얘네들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게 끝날 때 되니까 남은 병력이 다 쳐들어왔나 보다. 아, 여기도 있네. 빨리 죽어 이 새끼들아. 아, 끝났네요. Clear. 이번 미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느낌입니다. 그랜드 햄릿의 인간 세력들이 강해지고 있어서 이곳을 털어주는 게 주된 목표죠. 이번 미션부터는 강령술사가 추가되는데 죽은 인간형 시체로부터 해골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해골이 성능은 개구려서 뭔가 쓰기엔 엄청 애매하고 그냥 몸빵용으로 한두 대 맞아주는 역할만 수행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별로 안 좋아요, 되게. 아, 근데 시작부터 이거 금강 위치를 그냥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왜 이렇게 처음부터 꼭 정찰을 하게끔 해뒀지? 여기 좀 머네, 없네, 주변에. 저 밑에 있나 본데요? 없어? 아니, 이렇게 꼭 시간을 깎게 만들었어. 바로바로 안 주고. 어, 여기 있다. 아이, 숨어 있었네. 개멀리 있네. 다리 건너로 일단 병력을 좀 배치시켰습니다. 저쪽으로 해서 넘어가야 되는 것 같아. 저기 있는 애들이. 여기도 금강 하나 있고. 아, 아파. 그만 때려요. 밀면서 가볼게요, 계속. 겉에 땅 찍어놨으니까 알아서 다 죽이겠지? 어, 그렇지.
끝도 없어. 아, 저 아래쪽인가 보다. 길이 저 아래쪽으로 나 있죠 지금. 여긴가 본데? 아, 맞네. 여기 건물이 있네요. 이걸로 끝낼 수 있겠는데. 별로 이제 다 죽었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한 턴 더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얼추 다 끝났죠. 이대로만 밀면은 끝난데 계속 생산을 하네. 뭐야, 마지막 발악인가? 끝나가니까 숨겨놨던 애들이 다 튀어나오고 있다 지금. 저 멀티가 저쪽에도 있으니까 저쪽으로 금강을 옮겨주고 계속해서 보내주도록 할게요. 끝났다 이제 거의. 하나 남았다. 걸려요.
If only these worthless humans could. You are awakened from your night's sleep by a rumbling.
이번 미션은 블랙핸드의 딸 그리셀다가 양아치 오크들이랑 야반도주를 했다고 하네요.
Black Hand
그래서 얘네들을 잡아다가 족치는 게 목표인 미션입니다.
Riders have tracked them to the
야반도주 했다고 딸을 잡아 죽이는 건지 오크들은 기강을 강하게 잡는 편인 것 같네요.
find pigs.
아무튼 이번에는 얘네들이 죽음의 폐광이라고 불리는 지하 던전으로 숨었기 때문에 이곳을 소수의 병력을 운용해서 털어야 합니다.
Disobey the
그래서 병력 생산 그리고 건물 건설은 불가능합니다. 오로지 처음 주어지는 병력을 활용해서 미션을 클리어해야 합니다. 이런 미션은 한참이 지나서 커맨드 앤 컨커에서는 해봤던 것 같은데 스타에도 이런 거 있었죠. 이때부터 이런 미션이 사용되었었네요. 되게 오래된 게임인데. 가볼게요. 병력 이거밖에 안 주냐? 아니, 별 어려운 건 없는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뭐 슬라임이야? 근데 데미지는 좀 약하다. 애들이 많긴 한데. 아, 근데 은근 좀 빡센데? 이게 실내 던전이라서 그런가 약간 인테리어도 좀 돼 있네요. 그 문이 없어서 그렇지. 얘 끝인 것 같은데? 아, 쟤다. 쟤가 머리가 지금 좀 기네, 오크 주제. 쟤가 그리셀다인가 보네요. 그냥 죽었어. 근데 뭐야, 근데 왜 끝이 안 나지? 왜죠? 아, 그리셀다와 하수인 처치란 거 보니까 전부 다 잡아야 되나 보다. 근데 없는데. 아, 저, 아씨, 뭐야. 저기 한 마리 뻘뻘 기어나오고 있대, 저기서. 아이씨. 여기 왔는데 여기도 지금 뭐 없어요. 뭐야. 맵 가운데 지금 밝힐 땐 다 밝힌 것 같은데. 아까 여기 있던 애가 기어 나왔거든, 한 마리가. 어, 뭐야. 입구 앞쪽에도 하나가 있네. 저기 마지막 한 놈 있나 보다.
나와 빨리. 아, 이런 건 좀 불편하게 놨다. 잘 가고. 아, 클리어했습니다. 이번 미션부터 조금 제대로 구색을 갖춘 미션인데요. 컴퓨터랑 1대1 하는 기분으로 싸우면 됩니다. 우리는 늑대 기수가 적은 나이트가 추가되었고요. 맵 중간에 다리 하나가 나오는데 이 다리를 기준으로 적과 대치하게 됩니다. 금강은 넉넉하기 때문에 열심히 자원 수집했다가 병력 잔뜩 모아서 그냥 어택 딱 하면은 클리어되는 그런 미션이었습니다. 따부. 뭐야, 처음부터 두드려 맞으면 시작하네. 안돼, 부시지마. 에이씨, 더 부서지겠다. 아, 두 개는 살렸어야 되는데. 일단 기지 방어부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맵 좀 정찰하면서 어디서 오는지 파악해두고 병력 모은 다음에 끝내도록 할게요. 좀 멀긴 한데 이제 멀티가 두 개 정도 더 있네요. 쓸만한 게. 안돼! 너무 멀다. 왜 1편에는 마을회관을 하나밖에 건설 못하게 해놨지? 아니, 휴먼 애들은 야, 힐이 이게 사기야. 이게 지금 다 죽을 뻔했다. 얘네 mana full이었으면 다 죽었다 방금. 아, 이거 쓰레기 같다. 바로 여기가 적지 있네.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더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다 죽었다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어씨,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저대로 쳐들어오면 우리 다 죽는데. 더 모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모아야 되겠네. 가봅시다. 아, 무서워. 아, 좀씩 이렇게 빼내야 되겠다 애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아처가 너무 세다. 저 많으니까. 몇 개야? 6개인가? 또 다시 모아야 될 것 같아. 다 죽었네 또. 아우 씨. 이 일꾼부터 잡아야 되겠다 여기서.
저 가운데로 지금 들어가면은 또 쌈 쌀 수 있으니까 사이드에서 오는 애들 좀씩 다. 오, 왜 이렇게 많아. 다 못 잡을 것 같은데. 다 잡았나? 확실히 라이드가 세긴 세네. <clears throat> 거의 다 잡은 것 같아요. 이제 계속 병력 생산해서 보내주면 되겠어요. 다 잡았네. 안 나오네 이제. 다 끝났죠 거의. 이제 뭐 건물 지을 애들도 다 없어. 그만큼만 잡으면 끝나는구나. 클리어했습니다. 클리어.
If only these worthless humans could fight. The humans of Sunnyglade have become fat and lazy with their prosperity.
이번 미션부터는 좆같은 투석기가 등장합니다.
The town is like a ripe plum waiting to be plucked.
예전에 원작을 플레이했을 때는 이번 미션까지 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투석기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투석기한테 당했습니다.
You march upon their weak human armies and smash them to pieces. Somewhere in the town is a tower that you must attack so that we may study how their bandits are.
당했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 미션을 아마도 처음 플레이하는 모든 유저들은 저 투석기를 만났을 때 retry를 했기 때문일 거란 말이죠. 아마도 요즘 나오는 저런 투석기류의 무기가 오히려 약하게 표현되지 아마 실제 투석기는 저 정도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었겠죠. 이번 미션은 특이하게 햇살터라는 적 진영은 파괴하되 중간에 탑 하나는 남겨둬야 하는데요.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맵을 거의 전부 다 밝혀야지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클리어해볼게요 한번. 이번 미션은 투석기를 상대하기 때문에 저도 투석기를 먼저 가능한 빨리 뽑았습니다. 엄청 세요 진짜. 클리어. 저거 봐봐. 말도 안 돼. 개쎄 진짜. 한 번에 다 죽어 전부 다. 쟤는 지금 방금 빗나가서 그런데 맞으면 다 죽습니다. 무조건 거의. 볼까요 한번. 와, 속이 시원하다. 완전 말도 안 돼. 개쎄. 처음에 아 뭐야. 아이씨, 플레이 팀 다 죽었네 우리 편도. 이 처음에 저 투석기를 만나면은 무조건 다시 하실 수밖에 없어요. 너무 세가지고 처음에 <clears throat> 컨트롤 없으면은 한 번에 전부 다 녹거든. 병력 아무리 많이 모아놔도. 적 투석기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시야를 이렇게 다 밝게 두셔야 됩니다. 투석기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시야를 미리 안 따두면은 먼저 선제 공격 당해서 터질 수가 있거든. 클리어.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진짜 개셉니다 진짜. 앞에서 몸빵 해줄 애 하나만 두고 투석기만 깔아도 클리어할 수 있어요.
한번 붙어볼까? 아씨, 두 방이네. 그래도 두 방 컷이니까 잘 때리면은, 아 미친, 그만 와, 그만 와. <laughs> 잘 때리면은 이득 볼 수 있습니다. AI가 좀 멍청해가지고 주변에 막고 있어 저렇게 가만히 있어 애들이. 특히 저 grunt랑 늑대 기수 쟤네들이 좀 멍청한 편인 것 같아요. 이 시야 한번 더 줄게요. 이쪽일 것 같은데 바로 이쪽. 뭔가 많은 걸 보니까 이쪽이다. 뭐냐, 또 밀고 들어왔네. 아 뭐야, 아 다 터졌어 미친. 저거 봐봐, 애들이 너무 멍청해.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 쟤네들이. 아 다시 다 뽑아야 되네. 빨리 뽑아서 다시 제러시 가봅시다. 저기네요. 맵만 밝혀주고 멀리서 투석기로 짤짤이 넣으면서 병력을 싹 말릴게요. 와 미친, 한방 컷이야. 나이트는 그래 두 방 맞아 죽네. 아 또 다 터지겠다 이러다가. 싸워 얘들아 뭐해. 아 미치겠네. AI가 좀 멍청하기 때문에 투석기 근처에 붙을 수 있는 데다가 미리 저렇게 애들을 깔아놔야 돼요. 아예 직접 붙으면 공격 안 하거든 쟤. <clears throat> 타워가 남겨야 되는 타워인데 저것만 빼고 이제 다 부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때리지 마 얘들아. 근데 이번 편은 맵 구석구석 숨어있는 애들이 좀 많아요. 이게 성직자도 그렇고, 성직자는 공격을 안 하잖아. 힐만 하잖아. 근데 성직자 애들은 다 터져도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진 않거든. 근데 맵 구석에 숨어 있으면은 걔들을 찾아와서 죽일 때까지는 클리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정찰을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도 이번 미션이 탑만 남기고 다 깼는데 클리어가 안 돼가지고 맵 밝히는 한참 걸렸어요. 지금 거의 맵 다 밝혔죠. 근데 아직도 없단 말이야. 저기 숨어있어. 저기 방금 보였죠? 저기 금강 옆에 숨어있거든. 아니 저기 있으면 어떻게 찾냐 솔직히. 난 다 밝혔는데도 없어서 뭐 버그인 줄 알았어 처음에.
<clears throat> 저기 숨어있단 말이죠. 아니, 저기 숨어있지? Clear 됐습니다. Clear.